영등포구가 6월 10일 당산근린공원 중앙광장에서 제30회 환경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 뜻깊은 자리에 우리 모두가 다 함께 기념하는 시간을
이번 행사에서는 환경유공자에 대한 감사장 수여와 함께 다양한 체험 및 홍보 부스가 운영됐습니다. 체험 부스에는 친환경 화분 만들기, 태양광 조명등 조립, 인공지능 포토부스 등 생활 속 환경보호 문화를 알릴 수 있는 주민 참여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홍보부스에서는 에코마일리지 제도와 에어컨 실외기 차양막 설치 사업을 안내하고 주민들의 친환경 실천을 적극 독려했습니다.
말씀을 해주셨고.
한번 훼손되면 복구하는데 회복하는데 굉장히 오랜 세월이 걸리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생활 하시면서 개개인이 다 실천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등포TV 데일리뉴스 김민정입니다.